오, 일어났는데 오늘은.
아, 원래 잘 일어나요, 저.
야, 이거 옆에 이거 꽂는 거 있냐? 이거 조이는 거? 나사?
나사요?
그거 있잖아. 너 고프로 안 갖고 왔어?
예, 저 없어요, 지금.
아, 그럼 오늘 이렇게 찍어야겠다. 가자.
형, 오늘 인스타 그거 찍으실 거죠?
아니, 안 찍어도 돼. 뭐 찍어주면 당연히 고마운데 안 찍어도 상관없어. 오늘 80m 할 거야, 80m.
80이요?
어.
네.
아니, 랍스타 이거 쓰지도 않으면서 이거를 무슨.
아주 잘 써요.
아니, 어?
3mm 쓸 때 써요, 항상.
형 7월 15일 생일이야.
7월 15일이요?
어.
아, 축하드려요, 형님. 아, 많이 축하드려요. 아, 진짜 몰랐네.
내일 모레 3일 뒤에 생일이라고.
어, 진짜요?
어.
와, 진짜 얼마 안 남았.
어, 고마워, 이거.
아, 이거요? 아, 이거 중고요?
어, 중고도 받아. 어.
아, 이거는 저기 뭐냐, 알란이 거의 선물처럼 준 거라서. 예. 선물은 드릴 수 없잖아요. 잠깐만요. 아, 오늘 몸이 안 좋네.
어.
안 좋아냐?
위로 올라와.
예.
Take it from the chin, don't stop. Meditation for the heart. Yeah. Lucid dreaming when I'm lost. Reality gets too much. Take it on the chin, don't stop. Come from enemies out down I just want to show you I'm right.
야, 오늘 누구 PB하라고 그냥 물이 장전하네.
아, 바다 좋은 거에 내가 안 좋은데.
아이, 뭐 그런 부정적인 말을 하고 그래요.
아, 내가 좋지 않아.
오늘 엄청 좋네.
바다는 좋네.
진짜 이거를 만나려고 지금 며칠을 기다렸는데.
<laughs> 네.
그죠?
이거를 만나려고. 꽃게다, 꽃게. 꽃게 들어왔다, 꽃게.
Okay. Okay.
오케이,
Kevin, pag ano, tali mo na lang yan. Tapos sakayin mo, okay? Sige. Ay, radyo.
밸런스. 야, 이 깨졌네, 끝에.
가위로 잘라내야 돼.
뭐야, 오늘. 호수네. 얘기해야겠다.
장비 좀 받아줘.
씨, 놀래라, 씨. 정우야, 거기에 가방도 있어. 네? 가방.
와이 와이.
Level's going down. 10 down. 20 down. 30 down. 잘 안 보인다. No sonar.
괜찮았어요?
귀가 안 돼. 귀 왜?
아,
갔는데 올라오는데 갔어요?
가신 것 같은데.
가긴?
아니. 안 갔어요?
못 갔어.
I'm okay.
소나가 안 나왔어.
네. 형님 턴하실 때 내려간 거예요, 바로?
아니, 60에서 턴했어.
네.
Early 턴했어.
나왔어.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속도 안 난다. You have towel? 어?
Your case is wet already. It's gonna get foggy inside.
아,
You have a towel?
아, 안 찍어도 돼.
You should have left the case there.
아.
You have a towel?
어?
Towel. To wipe the case dry.
아.
네 케이스가 젖었다 이거야.
Divers start okay. Divers going down 30 meters. 안 보이냐 또.
좋아, 그래프 한번 하자.
줄 잡고 땡겨. 안 보여. 아, 보인다.
보이, 그죠.
지금 아니야. 지금 50m, 60m, 60m로 보여. 내려가야겠다. 턴했어, 턴. 안 보여. 이제 내려가네.
I'm okay. Thank you. 되게 어둡네.
그쵸. 우후. 나는 안 보여.
이게 개박살난, 이게 씨 물이 들어가가지고 아,
4일만 참으면 돼. 4일만.
안 되는 거 이게. 근데 갑자기 이거 내일 켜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니까요.
잘 싹 마른 다음에 이제 물기 없어가지고.
아니면 안에 있는 거 충전기로 다시 한번.
아니, 내일이나 모레 껴보죠 뭐.
이게, 네. 이게 그거라서 그럴 수도 있어.
하여튼 이거는 내일, 이거는 한국 가가지고 수리 맡겨야지.
네. 아니면 저 충전기 문제일 수도 있어. 그냥 원래 있는 걸 껴보는 거지, 충전기로.
사망한 파라렌즈.
물 들어가서. 아, 전원이 안 들어와. 전원이 안 들어와요. 그거를 우리 광목 강사님께서 번개장터로 과연 필리핀까지 안전하게 올 수 있을 것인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되면.
네. 네. 지금 보내줬어. 야, 이거 봐봐.
네네네.
오후 8시 59분에 찍었어. 촬영 일시.
예.
크, 이 사람. 네?
네?
냉장고가 이거 봐봐요, 이거.
여기 보여줘봐요.
예.
냉장고 500만원짜리요?
그치, 이게 디스포크 겁나 비싸요. 여기 지금 디스포크 있잖아요, 여기.
아, 그러네.
예, 붙박이로.
네.
아, 이거 잘 사는 집이야. 여기 지금 보면은 옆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벌써 이런 거에 미련이 없는 사람이지. 그래서 이제 딱 찔렀는데 이제 해주신 거지, 복자님이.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닉네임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예, 닉네임을 얘기하면 안 되지.
안 돼. 그거 좀 편집 좀 해주세요. 네. 올렸어, 올렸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선생님, 구매하기. 선생님.
바로 했어.
예.
바로 결제를 해야지.
구매하기. 45만원짜리 지금 30만원에 후려쳤어.
네.
고장난 파라렌즈.
배송지를 등록해주세요. 추가. 이름, 김진아.
김진환, 맞아.
네, 휴대폰 번호, 쌩거.
아니, 제 거 지금 안 와가지고.
그래요?
예.
그러면 010-2445-8303. 그냥 내 걸로 할게요. 원광모.
네네네. 문자는 올 거 아니에요, 강사님은.
네.
제 건 안 와요, 지금.
네, 주소. 여기가.
야, 번개거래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잠깐만요.
어.
쌤이 보내준 거. 목동동 101.
맞아요. 산내마을 11단지.
이거 맞아요?
네.
네, 이거.
그 다음에,
1803.
호.
5. 안심번호 사용 안 해도 돼. 번개 포인트 4원 있네.
아, 번개 포인트.
<laughs>
일단은 결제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바로.
네네네. 잠깐만요.
완벽하게 저기 되면.
네네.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네. 주소 맞겠죠?
네, 맞아요. 산내마을 11단지.
다
오, 대박이다. 어, 안 넘어가, 왜?
네, 넘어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면. 됐다. 결제하기.
어? 뭔 소리야? 잠깐만요. 돼야지.
이제 오래 걸리는 거니까 되는 거지.
미친놈아. 안 되는 게 아니지.
비밀번호 살짝 영상으로 찍고 있게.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됐어.
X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결제 완료잖아.
옆에 건데. 잠깐만 기다려. 느려, 여기 해외라서. 문자도 달라고.
어떻게 이걸 구했어? 내일 좀 부탁드린, 빠른 택배로 내일 좀 부탁드린다고 좀.
오케이. 네. 네, 결제 완료되었어요. 혹시
내일 좀 빠른 택배로 좀 부탁.
우체국으로
우체국, 무장 그 빠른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보내주심. 추가 결제. 아, 이런 거는 또 전화로 해야지. 이제 결제했으니까 복자님한테 전화하면 돼.
전화를 받을까?
아니, 전화 받아야지. 이제 결제했으니까. 복자님 전화 주세요. 이제 거래정보 확인 딱 누르면 이제 전화번호가 나오거든요. 복자님, 판매자 복자. 어, 씨발, 번개톡밖에 안 되네. 전화번호가 안전번호가 안 뜨네. 그냥 거래 취소만 되네.
일단은 저기 뭐야, 그냥 내일 좀 제발 제가 내일까지 받아야 돼서 내일 좀 써.
거래정보 확인. 저 다시 한번 볼게요. 요 주소가 맞는지 확인만 해주세요. 괜히 또 잘못되면 안 되니까.
지금 75 새 거를 75에 지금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그거를 45만 원에 올린 걸 30에 후려치다니. 야, 그걸 또 받네 그냥. 예, 알겠습니다. 쿨하네. 어? 4일 전에 올렸는데 반응 없으니까.
네, 맞아요. 이걸 지금 보니까 갖고 있어봐야.
예, 이거 특수성 있는 사람들만 갖고 가는 거니까.
네,
우리 같은 사람들.
여기 보니까 누가 80몇 명이 봤더라고요.
예.
근데 대화를 건 사람이 없어. 4일 전에 올렸는데 이제, 아, 이제 주인 나타났구나 해가지고 그래, 그냥 팔자 이렇게 된 거죠.
자기도 검색해 봤겠지, 네이버에.
네, 네. 아, 한 40%까지 후려 한번 쳐볼 걸 그랬네. <laughs> 아, 진짜 말 안 대로 한 25만 원을 어떻게 안 되시겠어요 하고.
왜냐면 인터넷에서 최저로 파는 게 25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구성품이 하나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성품이 하나도 없는 상태인데, 30이면은 그냥 뭐 저긴 거지. 어차피
여기 지금 판매 완료가 떴네, 이렇게. 판매 완료.
오케이. 그냥 구성품이 없으니까. 뭐 구성품 내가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SD카드는 안 껴져 있었죠?
네, 안 껴져 있었어요. 그 사진에 보니까.
감사합니다.
아예 별 말씀.
통장번호 나오면 알려주세요.
네네. 내일 바로 보낸다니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계속 이제 추적해야지. 어디까지 왔나.
감사합니다, 강사님.
아, 별 말씀을요. 아,
화이팅! 화이팅! 야, 어떻게 15만 원을 깎아서 또 오는 게 대단한 거야, 진짜. 들어가세요. 네.
네.